안녕하세요. 오늘도 해루질을 하러 나왔습니다. 근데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. 이번에도 좀 꽃게가 좀 많이 잡혀줬으면 좋겠는데, 아, 오늘 사람이 없네요. 한 사람밖에. 물때가 이렇게 좋은 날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네요. 자, 그러면 좀 이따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아,
Let the rain fall down.
이거 이거. 아, 아까 꽃게 봤는데 놓쳤어요. 한 마리 있었는데. 아, 근데 물색이 이렇게 안 나오나 오늘? 어, 이상하다. 오늘 마이너스인데? 아, 꽃게 놓쳤어요. 아, 짜증나네. 아, 한 마리 발견했는데. 아이, 이 조그만한 꽃게 진짜, 씨. 여기도 있네. 조그만한 꽃게가 있습니다. 저쪽에. 잘 안 보이시겠지만. 아씨. 자, 그러면 좀 이따가 영상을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있어? 아이, 조그만한 꽃게 이 새끼들. 이 조그만한 꽃게. 아이, 작은 꽃게들만 있어, 여기. 아, 조그만한 꽃게들밖에 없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조그만한 꽃게들. 아, 아씨. 큰 꽃게가 다 어디로 갔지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조그만한 꽃게. 어, 많이 있다. 애들이 얼른 커야 잡아가지. 에휴, 여기 또 있네요. 작은 꽃게들밖에 없어요. 보니까. 어우씨, 참. 다 작은 꽃게들. 어, 꽃게다. 또 있다. 우와. 딱 봐도 물렁이 같은데? 에, 그러네. 이거 탈피하려는 거 같아. 에, 이거 봐요.
에이, 딱 봐도 물렁이네. 에이.
Let's go back,
여러분들 이쪽에 박하지가 있습니다. 근데 얘는 다리가 없는데? 오, 왜 다리가 없지? 오, 집게발이 없어. 그 다음에 <laughs> 집게발이 없습니다. 이쪽에서 헤엄치다가 잡힌 박하지. <laughs> 잡혔네요. 여러분들. 어, 저기 또 뭐 있는데? 어? 아, 꽃게, 새끼 꽃게네요. <laughs> 오, 야, 여기도 있어. 어, 되게 빨라. 어, 여러분들, 이쪽에 보시면은 박하지가 있습니다. 박하지. 박하지. <laughs> 이런 데에 잘 숨어있네, 박하지가. 와, 망둥어다. 망둥어 잡았어요. 여기. 망둥어. 자, 여러분들, 이쪽에서 쉬고 있는 박하지를 발견했습니다. 야. 일로와! 어디가? 잡았다! 잡았다! 박하지. 어, 여러분들, 아까 이쪽에서 흰박하지와 어, 박하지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오야. 아까 그리고 망둥어도 그냥 잡았는데. 아, 찍는, 잡는 걸 찍어야 되는데. 아, 꽃게는 다 작은 거밖에 안 보이네요. 음. 아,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, 아, 물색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, 물은 많이 빠졌는데, 물색이 영 아니네요. 어우, 씨.
아, 오늘은 아, 꽃게도 아, 구경도 못했네요. 여기서 갯가재랑 그거 잡았는데 꽃게? 지난번에 마, 잡았던 게 마지막인 것 같았는데, 오! 역시나 역시 특정 부분에서 나타나는 이 박하지. 오! 어디 갔어? 오, 어디 갔지? 여기 있었는데? 아, 도망갔나? 아, 어디 갔어, 얘? 이런, 이씨! 야! 아, 박하지. 오, 여기 있다. 야, 크다! 오! 야! 어, 큰데. 야, 킹박하지. 이 승질 더러운 거. 아, 여기서 또 잡네요. 그래서 꼭 저기에 있지? 어. 아, 오늘 영상은 이쯤 마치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뭐, 둘러봐야 뭐 꽃게도 없고, <clears throat> 꽃게는 뭐 작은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자, 오늘은 꽃게, 꽃게를 잡긴 잡았는데, 어, 물렁, 그, 물렁이살 그 꽃게를 잡아가지고, 그거 튀겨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잡았는데, 아, 우선은, 네, 그거 잡았고, 음, 그 다음에 박하지, 예, 잡았네요. 오늘, 네, 아, 망둥어, 망둥어도 잡고, 아, 뭐 별거 없네요, 진짜. 아, 다음번에는, 아, 어디로 가야 될지. 아, 인천은 맨날 갔던 데만 가니까, 아, 지겹기도 하고, 좀 흥미가 없네요. 어, 이쪽에 그 와중에 이거 죽은 거 같은데? 아, 꽃게 죽은 거. 에휴, 꽃게 죽은 거네요. 에이.
자, 아무튼 어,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중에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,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봅시다. 안녕.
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여러분들은 제 친구들입니다. Everybody 근영 스페로, Everybody 지너스, follow me now. 우리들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세월이 지나도 변치 말자고 약속했잖아. 영원토록 변치 않는 그런 믿음 간직할래. 세월이 지나서 다 변해도 변치 않는 것 하나. 자, 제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, 그리고 다른 시청자분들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저는 나중에 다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유튜브는 어, 해루질 영상과 게임 영상, 노래하는 영상, 뮤직비디오 영상을 찍는 영상도 올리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책 낭독하는 것도 예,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애견 카페 영상도 올리고 있고요. 예, 컨텐츠가 굉장히 다양하니까 예, 보시면서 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안녕.